Upon you and be gracious to you. The Lord turn his face toward you and give you peace. The Lord bless you and keep you. Make his face shine upon you and be gracious to you. The Lord turn his face toward you and give you peace. Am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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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Lord bless you and keep you. Make his face shine upon you and be gracious to you. The Lord turn his face toward you and give you peace. As we receive, we agree. Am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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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men.
May his favor be upon you and a thousand And your family and your children and their children and their children. May his favor be upon you and a thousand generations and your family and your children and their children and their children. May his favor be upon you and a thousand generations and your family and your children and their children and their children. May his favor be upon you and a thousand generations and your family and your children and their children and their children. May his presence go before you and behind you and beside you, all around you and within you. He is with you. He is with you in the morning, in the evening, in your coming and your going, in your weeping and rejoicing. He is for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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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 is for you.
Amen, amen. And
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우리 이월 십육일 아침 예배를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묵도하심으로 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합니다. 이 아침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시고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깊이 깨닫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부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말, 말씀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에서 삼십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에서 삼십 절에 있는 말씀까지 봉독해 올립니다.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이, 같으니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다섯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다섯 달란트를 남기고 두 달란트 받은 자도 그같이 하여 또 두 달란트를 남겼으되 한 달란트 받은 자는 가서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감추어 두었더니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그들과 결산할세 다섯 달란트 받았던 자는 다섯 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다섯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다 또 다섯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두 달란트 받았던 자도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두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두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내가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네가 알았느냐? 그러면 네가 마땅히 내 돈을 취하리, 어, 취, 취리하는 자들에게나 맡겼다가 내게 돌아와서 내 원금과 이자를 받게 하였을 것이니라 하고, 그에게서 그 한 달란트를 빼앗아 열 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라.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그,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니, 빼앗기리라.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니라. 아멘. 네, 오늘은 너무나도 유명한 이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 이하에 있는 이 달란트 비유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어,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이 달란트 이야기는 어, 한 주인이 종에게 어, 타국으로 잠깐 멀리 떠날 때, 그러니까 다시 온다라는 거, 멀리 떠났다라기보다 완전히 간 것이 아니라 다시 온다라는 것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다시 떠날 때, 어, 그들, 그 자리를 떠나 잠시 타국에 다녀올 때에 세 명의 종을 부릅니다. 그리고 한 종에게는 다섯 달란트, 또 한 종에게는 두 달란트, 또 한 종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고, 어, 그곳을 떠나 다른 국가로 잠시 다녀오게 되어집니다. 어, 그렇게 잠시 다녀올 때에 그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들이 이것을 잘 맡아서, 어, 내가 분부한 것을 너희들이 잘 해줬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그냥 떠난 것이 아니라 맡겨두고 그들에게 무엇인가 일을 맡겼다라는 것입니다. 어, 이 모습 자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들에게 각자의 은사대로, 각자의 분량대로, 각자의 성향과 각자에게 맡겨진 것대로 하나님께서 하실, 예수님께서 하실 수 있는 어떤 상황과 환경을 우리들에게 만들어 주시고, 그리고 나 다시 올 거야.
잠깐 갔다가 다시 올 거야 라고 하는 그 말씀으로 해석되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제자들을 하나 둘씩 만나시죠. 그죠? 그리고 그들과 함께 다시 한번 형제와 그리고 가족됨과 우리들이 왜 이 사역을 지속적으로 해나가야 하는지를 다시 한번 말씀하시고, 그리고 내가 떠나면 너희들에게 성령이 임할 거다. 그분을 기다려라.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땅을 떠나십니다. 어, 하늘로 승천하셨죠. 그러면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다시 올 거다. 다시 이 땅 가운데 재림 예수로 올 거다. 그때까지 너희들 내가 분부한 대로, 말한 대로, 내가 명령한 그대로 잘 지키고 있어줬으면 너무 좋겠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떠나셨어요. 오늘 이 달란트 비유는 꼭 그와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그 거룩한 일들을 다시 한번 제자들에게 맡기신 거예요. 제자들에게 삼 년 동안 가르치셨고, 제자들에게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야 하는지, 어떻게 율법을 너희들이 지킬 수가 있고, 율법을 지키는 것에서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아버지께 또 나아갈 수 있는지를 반복적으로 지속적으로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그 거룩한 일들이 너희들에게 이제 비로소 나타날 거야. 비로소. 그러니까 기다려야 돼. 그리고 내가 올 때까지 내가 맡겨, 음, 내가 너희들에게 맡긴 그 일들을 잘 해내주고 있어야 돼. 라고 예수님 가셨어요. 오늘 이 달란트 비유에서도 동일합니다. 그 주인이 갔다가 옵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이 땅 가운데 다시 재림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시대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해서 어쩌면 반응 없이 무감각하게 살아가는 자들이 있습니다. 어, 뭐 예수를 믿지 않는 자들은 당연히 그렇게 살아가지만 조금 더 비관적인 태도로 이것을 바라보면 예수를 믿고 있는 우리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해서 무감각해졌다라는 것이 어찌 보면 우리 사회, 아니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 가운데 어찌 보면 현실일 것입니다. 어, 이 땅에서 살아가는 그 열심과 열정은 너무나도 칭찬해줘야 되는 부분이지만 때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재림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그냥 잊은 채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이 삶 가운데서 계속해서 보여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건 우리들의 신앙생활을 다시 한번 점검해 봐야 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반드시 오십니다.
그리고 그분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께서 맡기신 그 일에 대해서 나중에 계수하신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 이하에 이 주인이 다시 돌아옵니다. 그리고 이 종들을 다시 불러서 다섯 달란트 받았던 자, 두 달란트 받았던 자, 한 달란트 받았던 자들을 불러서 너희들 내가 준 대로 잘했니? 너희들 내가 없어도 잘하고 있었니? 라고 물으세요. 그러자 다섯 달란트 받았던 자가 그 주인에게 와서 얘기합니다. 네, 주인님, 저는 다섯 달란트를 받았어. 이것으로 다시, 다시 어떤 일을 했었는데 다섯 달란트를 남겼습니다. 두 달란트 받았던 자도 두 달란트를 더 남겼습니다. 라고 예수님 앞, 그 주인 앞에 이것을 내려놓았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지막 때에 그 재림 예수, 재림 예수께서 오시면 우리도 아마 그분 앞에 우리들이 한 일에 대해서 점검을 받을 거예요. 계수하게 하시, 계수하실 거예요. 여러분, 그때는 너 얼마 벌었니?에 대한 문제가 아닙니다. 어, 이건 비유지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들한테 너 얼마 벌었니? 너 내가 준 달란트 가지고 어떤 일을 했니? 라고 예수님은 그런 식으로 물으시는 것이 아니에요. 오늘 여기서는 이것이 비유지만 예수님은 우리에게 오셔서 아마 물으실 것입니다. 내가 말한 대로 살았니? 내가 너에게 당부한 대로 분부한 대로 정말 그렇게 행했니? 라고 부르실 거예요. 그럼 예수님께서 이 땅을 떠나시면서 우리에게 당부하고 행하라고 했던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를 통한 하나님의 그 거룩한 영광이 나타나는 것과 우리를 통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전파였습니다. 가장 크게 우리들의 존재 이유와 목적 자체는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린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께 영광 올린다라고 하는 것을 제가 누차 설명을 드렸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어지는 자들이 생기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다라면 그것이 곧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는 것이다. 우리들이 이 땅 가운데서 가장 잘하는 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일, 이 일을 가장 잘할 수 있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일이 무엇인가? 바로 영혼 구원이라는 것이 영혼 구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들에게 맡기신 그 일을 우리는 각자의 받은 달란트와 성향과 상황에 따라 그 일을 해내는 것이죠. 여러분, 이 한 달란트가 어느 정도의 금액이냐 액수냐라는 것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달란트를 이렇게 당시의 이 화폐 가치로 추산해 보니까 한 달란트는 약 육천 데나리온이라는 거예요. 육천 데나리온이 또 어느 정도 되는 값어치냐? 한 데나리온이 어, 하루 노동자의 품삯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말로 따지면 어, 밖에 나가서 그냥 막노동에 일을 했다. 그날 하루 번 돈이란 번, 번 돈이 한, 한 데나리온이라는 거죠. 그 한국식으로 표현하면, 지금 이 시대식으로 표현하면 우리가 나가서 하루 일을 하면, 막노동에 나가서 일을 하면 적어도 한 십삼만 원 정도 요즘에 벌더라고요, 보니까. 그러면 십삼만 원 곱하기 육천 데나리온을 하면, 제가 아까 다시 한번 이거 설교를 준비하면서 계산해 보니까 약 칠억 팔천이라고 하는 돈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한 달란트가 칠억 팔천이에요. 칠억 팔천. 그럼 다섯 달란트는 칠억 팔천 곱하기 파, 어, 오를 하면 되겠죠. 그죠? 해보니까 삼십구억이라고 하는 돈이더라고요. 어, 삼십구억이라고 하는 돈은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그거 받은 거고, 또 두 달란트 받은 자는 또 그렇게 받은 거고, 어, 칠억 팔천이라고 하는 돈은 한 달란트 받은 자가 받은 거죠. 그러니까 약, 어, 두 달란트 받은 자는 약 한 십오억 한 육천 정도 받은 거겠네요. 그죠? 어, 어찌됐든 그 정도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 지금 생각해보면 결코 작은 돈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칠억 팔천이라고 하는 돈으로 너 뭐 했니? 라고 한 달란트 받은 자에게 나중에 다시 묻는 것입니다. 뭐 지금은 목사님 그 정도 돈으로도 뭐 집도 사기도 좀 뭐 어렵고 뭐 이런 얘기도 뭐 있겠지만, 어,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맡기신 양과 금액이 결코 작지 않다라는 것으로, 이것을 정말로 가치로 환산해 보면 그럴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만큼 한 달란트 받은 자도 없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우리들의 인생이 우리들에게 허락되어졌다는 것은 결코 결코 작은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 그 일에 대해서 우리들이 최선을 다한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서 각자에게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거룩한 본분으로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오늘 달란트 비유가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으로 살아가십니까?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십니까? 오늘 이 달란트 비유를 다시 한번 어, 재점검하고 살펴보면서, 그 주인은 돌아왔을 때 한 달란트 받은 자에게는 책망을 하고 다섯 달란트 받았던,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받았던 자는 칭찬을 합니다. 그러니까 주인이 와서 요구했던 것은 무엇이냐면, 너 그거 왜 다 날렸니? 왜 못 벌었니? 의 문제가 아니라, 어, 가만히 이 본문을 다시 한번 묵상해 보면 다섯 달란트 받았던 자, 두 달란트 받았던 자가 남겼기 때문에 그들을 칭찬했던 것이 아닙니다. 만약 다섯 달란트 받았던 자도 두 달란트 받았던 자도 얻지 못하고 다 소멸했을지라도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에 뭘 칭찬하시냐면, 그래도 내가 말한 대로 너희들이 움직였었구나.
내가 말한 대로 너희들이 최선을 다 했었구나 라고 하는 것을 그들에게, 어, 그 주인에게 보고했다라면 오히려 주인은 아, 그랬구나. 아, 수고했다. 고생했다. 내가 말한 대로 해줘서 고맙다 라고 주인은 말할 것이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주인의 습성이 이 마지막 부분에 나오기 때문에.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마지막 아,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받았던 자는 어, 남겨놓고 그 주인에게 드렸지만 마지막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십오 절에 아, 이십사 절부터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주인님, 주인님은 심지 않은 데서 거두시는 분이죠. 이건 뭐예요? 불의를 행하시는 분이죠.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주인님, 주인님은 그렇게 이런 부분에 관여는 없으시죠? 이것 갖고 주인님은 많으시니까, 이미도 돈이 많으시니까, 가진 것이 많으시니까, 물질이 많으시니까 제가 요 정도 그냥 아무것도 안 해도 괜찮으시죠? 이런 뜻이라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거룩한 사명이 있습니다. 그 사명을 통해서 우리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드러내는 거예요. 근데 우리들이 그것을 하지 않아요. 왜? 하나님 이미도 훌륭하신 분이시죠. 하나님, 제가 이 정도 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저를 용서해 주실 분이시죠. 하나님은 많으시니까, 저는 힘드니까. 여러분, 이런 개념이 아닌 것입니다. 그러니까 종은 주인의 습성, 주인의 성격, 주인의 성향을 제대로 파악하고 있지 못했다라는 것에 아주 큰 문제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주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십오 절에 두려, 아, 이십육 절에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네가 알았느냐? 라는 거예요. 이 주인의 아주 이 포인트를 보십시오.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는 거예요. 너가 나에게 그렇게 생각했다라면 너는 첫 번째 악한 종이다. 그 악에 대해서는 내가 뭐라고 말할 건 없지만 두 번째 뭐예요? 게으르다라는 거예요. 게으르다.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게으르다. 우리는 우리 일에 대해서는 게으르지 않을 부분도 있습니다. 우리 일에 대해서는 어떻게든 최선을 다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는 게으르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 주인은 그것을 책망하는 것입니다. 다섯 달란트 받았던 자, 두 달란트 받았던 자, 그들은 종이, 아, 주인이 말한 대로 열심히 성실히 살아냈어요. 근데 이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성실성도 결여되어졌고 이미도 그는 악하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우리들에게 다시 오셨을 때 우리들이 악하고 게으렀는지를 보십니다. 악하고 게을렀는지. 이 말은 다른 말로 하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살아내셨는지 살아내지 않았는지를 우리들에게 묻고 있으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달란트의 개수가 중요한 것도 아니고 달란트를 통해서 얼마나 남겼는가도 중요한 것이 아니고 혹은 달란트를 통해서 망할 일도 없다라는 거예요.
왜냐? 하나님의 일을 하기 때문에. 주인이 맡겨놓은 일을 하기 때문에. 주인께서 이 땅 가운데 얼마만큼 하나님의, 아, 주인께서 얼마만큼 이 땅 가운데, 이 땅을 통치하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는 거죠. 여러분 잘 많이 생각해 보세요. 이 정도의 금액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주인이라면 그 주변에 얼마만큼 큰 인사겠어요. 그렇죠? 근데 그 종들이 그 일을 한다? 이거 우리 우리 주인님 이런 분이 이거 사업 이 일을 하기 원하셔서 내가 잠깐 맡아서 하는 것인데 그가 했던 이 일은 정말 완벽합니다. 그러니 믿고 하셔도 됩니다. 이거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이 일 함께 하셔도 좋습니다. 라고 말하면 충분히 그 인사에서 어, 그 사회에서 충분히 일을 할 수 있었을 거예요. 아까 우리들이 환산해 봤죠. 한 달란트도 지금 가로 치면 칠억 팔천이다. 적은 돈이 아니죠. 그것만 가지고도 일을 해도 뭔가는 할 수가 있죠. 그 돈의 문제입니까? 물질과 양의 문제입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을 허락한가가 누구냐라는 것에 따라 완전히 생각과 판도의 이야기는, 이야기의 판도는 완전히 달라진다라는 거예요. 결국 우리는 뭐냐? 하지 않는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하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결국 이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그 주인에게서 홍군형, 엄청난 홍군형을 어, 나게 됩니다. 그리고 쫓겨나서 이를 갈게 되어질 것이다 라고 성경 기록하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다시 물으시는 거예요. 너희들 내가 말하는 대로 살았냐? 최선을 다해서 그 일을 너희들 내가 말한 대로 담당해냈냐? 그 일을 하다 보면 때로는 잃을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멸시받을 때도 있을 것입니다. 때로는 그것 때문에 야, 이거 내 인생은 여기까지, 야, 이게 맞아 싶을 만큼 혼란이 올 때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 근데 그것이 완벽하게 진행이 되어진다? 우리들의 힘으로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구하라. 너가 내가 잠깐 가 있을 동안에 너, 너 혼자 일한다고 생각하지 마. 내가 이 땅에 남겨둔 자들과 함께 할 거야. 그리고 너의 그, 그, 너가 하고자 하는 그 일, 내가 너에게 맡겨준 그 일, 그 일을 도울 거야. 너는 담당하고 있는 거야. 그리고 내가 왔을 때 그건 다시 내가 취할 거야. 여러분, 이걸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는 절대로 혼자 이 일을 감당하고 있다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할 수 있는 상황을, 우리가 하나님과 할 수 있는 상황을 다 만들어 놓으시고 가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믿음을 갖고 이 길을 당차게 걸어가는 것밖에는 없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거야.
그분이 나의 일을 도우시는구나. 그분이 그분의 일을 직접 하시는구나. 그래서 우리는 살아가면서 매일매일 하나님의 일하심을 느끼고 경험할 수가 있는 것이죠. 달라, 다섯 달란트 받았던 자, 두 달란트 받았던 자, 한 달란트 받았던 자. 쟤는 많이 받고 나는 덜 받고 요것으로 비교하는 문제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한 달란트를 받았든 혹은 반에 반에 반반반 달란트를 받았든 정말 작게 받았든 혹은 많이 받았든 상관없이 그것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꾸준히 묵묵히 나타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맡기신 그 분량된, 분량된 그 일이 있, 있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주신 그 재능과 능력도 있습니다. 어느 누군가에게는 이것이 작게 보이고 어느 누군가에게는 이것이 풍족하게 보일 것입니다. 삶을 살아가면서 이것 갖고 뭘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때로는 이것 갖고 많이 할 수도, 많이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 많고 작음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맡겨주신 그 일에 우리들이 최선을 다할 때, 묵묵히 이 길을 걸어갈 때 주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매일매일 느낄 수 있도록 우리 은혜성전에 있는 모든 청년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재림 예수로 다시 오실 때 그때 비로소 우리들이 우리 이렇게 살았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너가 나와 함께 잔치에 참여할지어다 라고 하는 기쁨의 소식을 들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청년들의 삶과 환경을 보살펴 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말씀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세요.